쓰레기 이십 퍼센트 줄이기 운동에 돌입한 남양주시가 이번엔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발맞춰 전기차로 아이스팩 수거 배송 작업에 나섰습니다. 이 소식도 양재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읍면동별로 대대적인 아이스팩 수거 운동에 돌입한 남양주시가 이번에는 수거 배송 작업에 전기차를 투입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발맞춰 내놓은 아이디어입니다. 쓰레기 이십 퍼센트 줄이기 운동 일환으로 아이스팩 수거에 나선 남양주시는 대대적인 홍보로 시민들의 동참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 아이스팩 문제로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주민들이 어떻게 버려야 할지를 또 쓰레기 봉투까지 주신다고 하니까 주민들이 동참을 하게끔 하고요.
아이스팩을 수거하는 대신 남양주시는 시민들에게 인센티브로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지역화폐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기차로 수거한 아이스팩은 진건 배수 펌프장에 마련된 집하장에서 재활용 가능 여부에 따라 분류 작업을 거칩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아이스팩은 관내 업체에 무료로 전달되지만 재활용이 불가능한 것은 분리 건조 작업을 거쳐 쓰레기로 처리됩니다.
건조기 기계에다가 거기다 이제 넣어가지고 말리게 되면 대부분 다 수분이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수분으로 날아가고 약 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남게 되거든요. 이제 그거를 이제 폐기 처분하게 되는 겁니다. 예.
남양주시는 골칫거리였던 아이스팩 내용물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야외 염전밭 개념을 도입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소금을 뿌려 말리면 미세한 플라스틱만 걸러낼 수 있기 때문에 우려하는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전 공직자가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 고유 업무를 하면서 공동주택의 아파트 관리사무소와 부녀회 등을 통해서 일 대일 매칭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자연 환경을 보호하고 쓰레기 대란을 막기 위해 남양주시가 추진 중인 아이스팩 수거운동이 확산세를 이어가면서 새로운 정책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양재정입니다.